포기김치 오 킬로그램 열무김치 이 킬로그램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포기김치 오 킬로그램 열무김치 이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익을수록 더욱 깊은 맛을 내는 포기김치. 내 가족에게 해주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는 김치. 눈으로 한 번, 맛으로 또 한 번 놀라는 가정식 생포기 김치의 꽉 찬 맛. 익을수록 깊은 맛, 정성을 다한 김치. 신선한 재료는 기본. 고소하고 속이 꽉 찬 국내산 배추와 풍부한 양념이 만나 감칠맛이 입안 가득. 내 가족에게 해주는 따뜻한 고향 어머니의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. 싱싱한 새우젓을 사용합니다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포기김치 오 킬로그램 열무김치 이 킬로그램 배추 얼갈이 식당 택배업소 판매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포기김치 오 킬로그램 열무김치 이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